회장님, 저분이 바로 20년 전 잃어버린 따님이십니다.
그래, 직접 가봐야겠어.
호텔 앞에서 청소하는데
야, 청소 똑바로 못해. 매니저에서 쫓겨났으면 나갈 것이지 왜 버티는 거야?
총지배인 백으로 매니저 자리 차지한 게 자랑이야?
탓하려면 가난한 집안에 태어난 네 팔자를 탓해.
그때 한 노인이 들어서는데
어르신 여기 있어요.
고마워요, 아가씨.
프론트에서 체크인 도와드릴게요. 현주 씨, 손님 오셨어요.
뭐야, 저 사람 우리 호텔에 묵을 형편이나 돼?
이게 손님 대하는 태도인가요?
손님, 여긴 하루에 100만 원인데요?
30만 원짜리 객실도 있어요.
객실을 먼저 둘러봐도 될까요?
보긴 뭘 봐요. 그리고 지영 씨, 네가 아직도 매니저인 줄 알아?
그래, 손님은 당연히 둘러볼 권리가 있지. 안녕하세요, 손님. 저희 직원이 실례했네요. 지영 씨, 손님 안내해드려.
손님, 짐은 일단 프론트에 두시고 이쪽으로 오세요.
지가 아직도 매니저인 줄 알고 건방지게.
어떻게 자를까 고민했는데 이렇게 기회가 오네?
객실을 둘러본 노인은 지영의 친절에 감동하고
아가씨, 정말 고마워요.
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, 어르신.
아까 직원들 말 들어보니 원래 매니저였다던데 어쩌다 지금은 청소 일을 하는 거예요. 여길 떠날 생각은 안 해봤어요.
대학 졸업하고부터 쭉 여기에서 일했어요. 강등당했지만 그래도 여기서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.
내 딸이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 정말 운명의 장난이네.
바로 그때
당장 저 두 사람 붙잡아.
매니저님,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?
손님 안내한다더니 너희 둘이 작당하고 호텔 물건을 훔쳐?
이 가방은 아까 어르신이 프론트에 두고 가셨잖아요.
뭐, 내가 너한테 누명 씌운다는 거야. 현주 씨, 이 가방 프론트에 있었어?
제가 똑똑히 봤어요. 저 둘이 들고 가던데요?
아, 그리고 요 며칠 CCTV가 고장 났었지.
네, 며칠째 고장나서 아직 못 고쳤어요.
매니저님, 나 하나 해고하자고 이런 비열한 짓까지 해요? 무고한 손님한테는 누명 씌우지 마세요.
현장에서 딱 걸렸잖아.
외부인이랑 짜고 호텔 물건 훔쳤으니 사이좋게 경찰서 가면 되겠네?
네 능력이 부족해서 매니저 자리에서 잘렸다고 인정하면 너 해고하는 선에서 넘어가 줄게.
꿈도 야무지시네요.
눈 뜨고 코 베인다더니 진짜 어이가 없구나.
야, 늙은이, 입 닥치지 못해?
감히 나한테 입 닥치라고? 당장 총지배인 불러와.
대체 누가 날 찾는 거야? 회장님?
2부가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